자, 안녕하세요. 임여사의 야밤 라이브 잠깐 열었어요. 들어오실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유튜브로 제가 카톡 라이브를 하다가 유튜브로 넘어왔는데 저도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잠깐 열어봤습니다. 댓글 달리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유튜브에 저를 구독해 주신 분은 유튜브 화면에 들어가면 제가 뜬다고 해요. 뜬다고 하는데 이제 한 분 들어오셨어요. 아, 진미! 진미야! 오케이. 자, 진미 들어왔고요. 역시 젊으니까 빠른 것 같아요. 진미 들어왔습니다. 아, 복실아! 우리 복실이 들어왔네. 자, Hi. 약간 유튜브 화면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카톡 화면보다. 어때, 진미야? 이모 볼 때. 카톡 라이브보다 유튜브 라이브가 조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지 않아? 말 좀 해줘. 말 좀 해주세요. 근데 사람 숫자는 1로 뜬다? 신기하네. 찾기 쉬웠어? 어땠어? 아, 네. 고마워. 자, 유튜브에 들어가니까 바로 뜨나요? 궁금해요. 자, 화면이 바로 큰 화면으로. 이것도 궁금합니다. 자, 댓글 남겨주세요. 못 들어오고 있다. 왜 우리 복래랑 지금 진이랑 들어오지를 못하고 있네? 왜 못 들어올까요? 어땠어? 얘기 좀 해주세요. 들어올 때 되게 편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찾기가 되게 편했는지 부탁해요. 자, 저는 이모 채널로 들어와서 했어요. 아, 바로 채널로 들어와서 했어? 복실이는 어떻게 했어? 복실이 막 인사 이런 것도 하네? 그런 거 말고 복실아, 들어올 때 채널 말고 유튜브 열었는데 바로 라이브가 뜬 거야? 너무 익숙하지 않아서 아직도 궁금해서. 누군가가 유튜브를 열을 때 나도 공개로 열을 때 한번 구독돼 있는 사람이 한번 들어가 봐야지 내가 화면이 어떻게 뜨는지를 알 텐데 경험이 없어서. 언니 채널? 아, 그래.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봐. 유튜브 다 창닫기 했다가 다시 한번 들어와 줘요. 자, 자, 한 분이 더 들어왔어요. 누굴까요? 댓글 부탁드려요. 들어오신 분. 지금 3분 들어온 걸로 보이거든요. 아, 7분 들어왔어요. 되게 지금 많은데, 자, 유튜브 뜨길래 바로, 아, 유튜브를 열면 바로 보여. 아, 이게 생각보다 생소해서, 열었는데, 복래는 지금 <laughs> 나보고 카톡이 왔어. 언니 유튜브 열었어요. 이렇게 카톡이 왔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복래가 알려준 건데 지금 제가 해보니까, 안녕하세요 꼬봉이님. <laughs> 아, 야밤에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저는 일반인이에요. 뭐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그냥 저는 아모레 카운셀러입니다. 아모레 카운셀러고요. 지금 저희가 카톡 이제 제품 홍보를 위해서 카톡 라이브를 하고 있다가 카톡 라이브가 저희가 내일로 종료가 돼서 유튜브로 넘어와서 지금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LED 마스크 제가 좀 부끄러우니까 한번 써볼까요? 이거는 아모레퍼시픽이랑 카이스트가 공동 개발한 자, LED 마스크예요. 피부 복원력이 94%나 되는 마스크입니다. 제가 이제 까만 건 떼어냈는데 이렇게 하고 쓰기가 되게 편해요. 이렇게 해서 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원을 켜고 한번 전원을 15도, 9분 모드, 15분 모드 있는데 9분 모드는 피부 탄력과 복원, 그리고 주름, 그리고 모공 케어까지 다 되는 거고요. 이 15분 모드는 9번 모드 더하기 멜라닌 색소 침착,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거를 줄여줘요. 그래서 당연히 미백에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전원 버튼을 한번 다시 누르면
멜라글로우 모드가 시작됩니다.
네, 멜라글로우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주세요.
모드가 시작됩니다.
15분간 케어가 진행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눈이 좀 이렇게 순해 보이네요. 오늘따라. 이렇게 하고 15분을 있는데 저는 일주일에 2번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글씨는 다 읽어져요. 그리고 이 피부가 굉장히 복원이 되고 이 제품은 아모레퍼시픽이랑 카이스트 이건재 교수님 팀이랑 공동 개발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10월 24일 날 아모레 몰이나 자사 몰에서 이거를 하지 않고요. 다시 들어왔어요. 그랬구나. 아, 라이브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디샵에서 24일 날 런칭이 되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15분만 있으면 피부 복원력이 94%, 사람이 이제 어제만큼만 늙지 않으면, 또 그리고 어제만큼만 늙지 않으면 좀 젊음을 유지할 수 있겠죠. 좀 천천히 더 늙을 수 있겠죠. 그래서 피부 복원력 94%. 네. 이렇게 있으면 돼요. 숨쉬기도 되게 편하고요. 사람한테 가장 좋은 빛이 이 레드, 붉은 빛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LED 마스크는 피부과에서도 어떤 그 마지막 피부를 회복하는 그런 기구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디 가든지 뭐라 그럴까, 정형외과 이런 데 가서도 볼 수 있잖아요. 얘는 3,770개의 LED 마스크가 들어가 있어서 피부의 면으로 완전히 이렇게 밀착이 되기 때문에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피부 상태요. 제 피부 상태요. 피부 상태 요거 15분 못 해야 되는데. 자, 이걸 꺼볼게요. 자, 저는 사실 제가 젊지는 않고요. 내년에 제가 60이에요. 59세예요, 올해. 그래서 이제 그 나이를 감안하고 제 피부 상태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LED 마스크를 제가 한 3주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저는 매일매일 사용을 하지 않고 피부가 진짜 얇아요. 제가 그냥 어떤 좀 우스갯소리일지 모르지만 제가 20대에 그 코가 낮은 게 약간 제 컴플렉스였어요. 그래서 성형외과를 2번을 갔었거든요. 근데 2번 다 의사 선생님들한테 거절을 당했어요. Hi, 우리 봉래 들어왔네. 제가 피부과에 가서, 성형외과에 가서 코 수술을 2번을 하려고 했는데 제 피부가 너무 얇아서 여기다 이제 뭔가를 넣으면, 콧대를 세우려고 넣으면 다 보인대요. 그래서 저는 코 수술을 할 수 없는 피부라고 하더라고요. 피부가 너무 얇아서. 근데 저는 이제 이 피부과나 성형외과 이런 거를 지금 하나도 다니지 않고 있고 홈케어로만 관리를 하거든요. 제 나이가 이제 59세인 거를 감안하고 봐주시면 그 얇은 피부에 이런 탄력을 주는 게 그 디바이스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피부과 대신에 홈 케어를 요즘에는 디바이스를 집에서 하는 거고요. 요거는 혹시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나는 LED 마스크 이런 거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면 잘 아실 텐데 없어요. 독보적으로 3770개의 LED가 면으로 빼곡하게 들어가 있어요.
벨라글로우 모드가 시작됩니다. 마스크를 올바르게
빈틈이 하나도 없어요. 피부에 밀착이 확실하게 됩니다.
케어가
자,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야밤 라이브를 잠시 열어봤고요. 다음에 또 제가 공개 라이브로 이 채널을 계속 운영을 할 생각이니까 지나가시다가 라이브가 열려 있으면 들어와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